정부가 이른바 4대강 사업을 하면서 강 주변에 수변 공원을 만들어 놨는데요. 이런 공원 가운데 3분의 1가량은 찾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사실상 방치되고 있습니다. 그 현장을 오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4대강 남한강 상류. 공원이란 말이 무색하게 잡초만 무성합니다. 휴식을 취할 만한 가로수나 앉을 의자조차 없습니다. 찾는 사람이 없다 보니 돌다리는 수풀에 덮여 있습니다.
근데 뭐 거기 굳이 뭐 저기 우리가 놀러 갈 일이 없잖아요. 거기. 여기는 무슨 뭐 옛날 뭐 팔고 뭐 이런 저기 잘 많지 않다고.
낙동강 유역도 마찬가지입니다. 수풀에 덮여 공원의 입구조차 찾기 어렵고 주변엔 비닐하우스가 들어섰습니다. 이 공원에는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이 없을 뿐만 아니라 나무 몇 그루만 심어놓은 게 전부입니다.
자전거 길이 없는 단절 구간이기 때문에 오려면 이제 차로 와야 되는데 널리 알려지지 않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차로도 일반인들이 잘 안 온다는 거죠.
정부가 조성한 4대강 수변공원은 모두 357곳. 하지만 35%인 124곳은 방치되고 있습니다. 공원의 관리 비용만 연간 400억 원대에 이릅니다. 국토교통부는 결국 이용객이 적은 공원은 관리를 포기하고 내년도 예산을 삭감했습니다.
그런 예산적 입장에서는 저희도 할 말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수용해서 이제 차차 줄여 나가고 지자체에서도 사람 많이 오는 데는 또 자기들 예산 돼가지고.
4대강 수변공원을 만드는데 3조 원 가까운 예산이 투입됐습니다.
유지하기 위해서 또 막대한 또 시민의 혈세를 투입하고 이걸 다시 또 재자연화한다는 명목으로 이런 예산 낭비 행위에 대해서는 분명한 책임을 물어야 되겠죠.
정부는 4대강 수변공원이 완공된 지난 2012년 이후 관리비로 1,450억 원을 지출했습니다. KBS 뉴스 오하영입니다.